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이번 생에 왜 몸이 아픈지, 그리고 어떤 전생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전생 상담을 하셨던 한 여성분과의 상담 사례입니다. 첫 번째로 보인 전생은 중동 지역 국가인데 그 나라에서 큰 힘과 재력을 갖추고 있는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곳곳에 아주 화려하고 특별해 보이는 물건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곳의 주인이 오늘 사례자분의 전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전생이 보입니다. 이곳은 유럽의 어느 나라이며 한 남자와 여자가 보입니다. 두 사람은 부부이며 슬하에 15세 정도 돼 보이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가정은 평화롭고 여유로워 보였지만 이 집의 아내는 결혼 생활이 거듭되면서 우울증을 앓게 되었고 결국 우울증이 심해져서 일찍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신랑 신부 또한 행복해 보입니다. 행복한 모습에서 장면이 바뀌면서 세월이 조금 흐른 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무슨 일인지 몇 년 사이에 남편은 죽고 집안 분위기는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슬픔과 불안으로 무표정한 얼굴을 하고 있는 여성은 자세히 보니 행복했던 신부의 얼굴과 같은 얼굴입니다. 더 이상 사람들은 이 집안에 왕래를 하지 않게 되었고 부인의 눈치를 보거나 비위를 맞춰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고운 얼굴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변해버렸습니다. 그 생에서 아내를 잃고 슬퍼하던 남자가 현생의 상담 사례자이십니다. 사례자께서는 그때의 생에서 행복한 결혼에 대한 갈망과 불안증을 함께 가지고 이번 생에 오셨습니다. 이제 또 다른 전생 속으로 가봅니다. 유럽 최고의 집안이라 불리는 명문가의 남성과 한 여성이 결혼을 합니다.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남성의 아내가 된 여성은 누구보다 행복해 보였고 사람들은 모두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부부는 결혼 후에 각별히 사이가 좋고 행복했었습니다. 갑작스런 남편의 죽음은 집안이 몰락의 길을 걷게 된 것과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았고 힘없이 앉아있는 그 부인은 홀로 남겨져 외롭고 힘든 생을 살았습니다. 그때 남겨진 아내가 현생의 상담 사례자이신 미혼 여성분입니다. 사례자께서는 이번 생에 귀족의 전생에서 우아하고 고급진 취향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생에서도 고귀한 신분의 여성으로 태어나서 훌륭한 가문의 멋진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남자를 남편으로 맞이했지만 또다시 그 생에서 사별을 하게 됩니다. 몇 생을 결혼 생활이 우울했던 이 여성은 밤마다 잠을 이루기 위해 독한 약초를 복용했고 그 생에 우울증과 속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여러 전생 속에서 이번 생에 나타날 수 있는 특성은 행복한 결혼에 대한 갈망과 불안감, 강박증, 그리고 부유했던 삶 속에서 누렸던 고급진 취향과 눈높이 등이 있을 겁니다. 했더니 사례자분께서는 이번 생에서도 고급진 것들을 좋아하고 전생처럼 우울, 불안, 강박증 등이 있다고 말해주셨습니다. 이번 생에 아픈 곳이 몸이 아니라 정신이었다고도 말해주셨고, 그래서 열심히 살려고 항상 자신을 컨트롤하고 노력한다고 말해주셨습니다. 사례자분의 이번 생은 평범한 생이며 이번 생은 자신의 노력으로 새롭게 일궈내셔야 하는 생이지만 금전적으로 크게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고 지금 하시는 사업장도 잘 될 거라고 말씀드렸더니 현재 잘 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많이 아팠던 시간들을 지나 지금은 꿋꿋하게 열심히 노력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아직 미혼이라 훗날 배우자를 만나실 때 전생에 겪은 아픔 때문에 불안증이 다시 올라올 수도 있는데요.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시리라 믿습니다. 다해보살이었습니다.